무슨 시체, 시체.
안녕하세요. 저는 이소영입니다. 에피7의 미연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저는 질리는 연애에서 에피 7번 지환 역할 맡은 장인석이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자, 그러면 빵을 도넛 CF를 찍는다고 생각하고 먹어주세요.
저는 CF요.
네.
오빠 먼저 하시죠.
아, 그래요. 네, 그럼 저 도넛 CF를 찍는다고 <laughs> 생각하고 먹어달라니까요.
이제 이걸로 하려고 했는데.
아, 네.
햄버거 드시는데?
아, 저는 햄버거. 맛있어. 자.
야미! 야미!
무슨 얘기하고 계시죠?
저희
아, 잠깐만. 이렇게 둘이 나오면 안 되겠다. 이 정도는 있어야 키가 맞다. 시체, 시체. 인터뷰를 따겠습니다. 에피소드 몇이죠?
1이요. 아, 에피소드 7이요.
에피소드 1. 네. <laughs> 지금 뭐 하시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시즌 1.
<laughs> 이야.
우와.
뭐 드시겠어요?
다 사줄 것 같은데?
어때? 좀 빨랐어? 아니면 맞았어?
가볼게요.
대사 없지?
네.
어. 레디?
어느 강의실 찾아요?
미안해, 미안해. 어디까지 올라가? 뒤에 기네?
참 좋은 직업이야. 그지? 그지, 소영아?
네?
그지? 참 좋은 직업이지.
네, 됐습니다.
그렇네요.
어, 그러니까.
잠시만요.
다른 남자랑도 안 하고.
어,
녹음 안 했냐, 그거 방금?
다른 남자.
지금 여기 녹화되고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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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진짜? 아.
아이고.
얘 오래 만났다 그랬지? 보내줘. 헤어질 때 됐다. 응.
오늘 마지막 촬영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오늘이 아침부터 아침까지. 어땠냐면 일단 어려웠어요. 서로 의리로 하는 연애인데
해본 적 있으세요?
그쵸. 오래되면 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오래되면.
오래 만난 분이 있으셨나요?
예!
<laughs>
있었죠.
있었어요?
있었고 헤어졌죠.
아,
근데 뭐 매번 설렐 수는 없으니까.
친구들. 네. 미안해요.